자, 저니 오브 모나크 삼 일 정도 즐겼습니다. 아직 어, 스테이지를 많이 못 뚫었어요. 삼 일 한 것 치고는 많이 못 뚫었어. 왜냐면 삼 일 내내 붙들고 있었던 게 아니라 삼 일 중에 하루에 뭐 한두 시간? 그 정도도 안 했어요. 조금 했습니다. 근데 방치형 게임이니까 그게 맞긴 해요. 이렇게 즐기는 게 맞잖아. 방치형이니까. 방치를 좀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백칠십 정도 왔고, 어, 과금은 당연하게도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뭐 어느 정도 진행 자체는 뭐 조금 조금씩 되긴 해요. 그래서 뭐 게임에 크게 뭔가 부조리하다든가, 어, 그런 느낌은 크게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 화면을 보시면은 리니지 투엠 그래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그래픽을 가지고, 어, 방치형 이렇게 화면 보호기 하듯이 자동으로 이렇게 사냥하게 놔두고 나는 밑에서 주사위 돌려가지고 아이템 뽑고 좋은 거 나오면은 캐릭터 입혀가지고 스펙업하고, 근데 여기서 막 진짜 좋은 게 나왔다 그러면은 강화도 할 수 있습니다. 강화가 이제 세 번 실패하면은 강화를 또 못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 강화를 해가지고 뭐 또 도감도 채우고 뭐 이렇게 합니다. 장비 도감 이거 보이시죠? 리니지에 있는 그 컬렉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장비를 계속 뽑아가지고 장비를 먹어서 이거 채워서 spec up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강화가 붙어가지고 나와요. 그 밑에 추가 옵션 이런 것도 랜덤으로 붙고, 그래서 뭐 도감에 이렇게 들어가는 아이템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랜덤으로 나와가지고 우리가 인챈트 해서 강화 성공하면 도감 등록, 이러면 스탯 올라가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어 뭔가, 어 방치형 게임의 일종의 그런 룰들을 리니지식으로 녹여놨다, 그렇게 일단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저 컬렉들, 컬렉 모으는 거 되게 이제 리니지스럽기 때문에 뭔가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 있을 만한 요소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 같이 싸우는 애들이 있어요. 요게 이제 영웅들인데 이걸 이제 뽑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뽑기를 해서 등급 높은 애들 이렇게 먹어가지고 여덟 개를 배치. 만약에 이후에 이제 스테이지를 더 밀면은 인원수가 더 늘어날 것 같아요. 근데 현재는 이제 주인공 포함해서 여덟 명, 카드 일곱 개에다가 주인공까지 여덟 명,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를 하는 거고, 얘네가 나름의 스킬들이 있어요. 뭐 강화 효과 제거, 그리고 뭐 이거는 명중 증가, 뭐 스턴 주고, 나름의, 어, 애들마다 이제 효과가 있어가지고 조금 조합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요런 게임을 할 때는 이 캐릭터가 좀 중요하거든요. 보는 맛이나 캐릭터, 요런 둘 중에 하나가 좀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이제 첫 번째로 일단 애들이 별로 매력이 느껴지진 않아. 그냥 뭐 옛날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런 이제 매력 없는 그런 느낌이고, 애들이 이제 뭐 좀 자세히 보고 싶어도 뭐 확대도 안 되고, 아 뭔가 이제 뭐 옛날 리니지 캐릭터들을 다 가져오는 거다 보니까 뭐 그 처음에 나왔을 당시에는 이 디자인이 매력적이고 놀라웠을지 몰라도 그 옛날 캐릭터들이 그대로 이제 또 나오니까 결국에는 오래된 느낌이 돼버렸다. 그래서 이거는 참 아쉽죠. 오히려 좀 더 일찍 나왔더라면 더 좋았을지도 모를 만한 그런 느낌인데, 그리고 이제 인형도 있죠. 빠질 수 없는 인형. 이제 여기가 이제 영웅들이 사실 기본 리니지에서 변신 뽑기라면 여기 또 인형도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인형들도 얘네는 영웅 등급 이상은 보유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수집을 또 해줘야 되는데 어 뭐 편성 효과가 좀 애매합니다. 직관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얘네도 이제 재화 모아서 레벨업을 하는데, 지금 제가 레벨 제일 많이 높여놓은 네크로스 이 친구가 스턴 적중률이 올라간대. 그래서 이게 뭔가 공격력이면 공격력이고 뭐 데미지, 치명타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스턴 적중, 뭐 봉쇄 적중 막 이런 거 이제 뭐 오묘한 게 올라가잖아요. 어, 묘한 게 올라가니까 아 이게 올리면서도 뭔가 좀 맛이 없다? 물론 이제 뭐 그냥 이렇게 뭐 생명력 올라간다 이런 애들도 있는데 뭔가 묘한 옵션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어, 공격력이나 전체적인 스탯을 주면서 플러스 알파로 이렇게 스턴 적중도 같이 올라간다, 어, 이렇게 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스턴 적중만 올라가는 게 좀 아쉽네요. 그래서 얘네를 모으면 이제 도감이 있거든요. 도감하면은 오히려 여러분들은 아 리니지 그럼 그렇지, 이 새끼들 이거 이거 모아가지고 스탯 올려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좋냐고요? 아니요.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게임이 이상한 게 얘네는 쓸데없는 데서 돈 쓰게 하고 쓸데없는 데서 스탯 붙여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막 불쾌하게 만드는데 정작 필요한 데서는 그걸 안 해놨어요. 그러니까 원래 방치형 게임들이 보시면은 뽑기를 막 몇백 번, 몇천 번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곱하기 천 있죠. 이런 식으로 천 단위를 막 뽑아요. 뽑기를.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밑에 애들 이런 것들이 이제 중첩이 돼가지고 별이 올라가죠. 그러면 이제 별 올라가는 걸 바탕으로 내 계정이 전체적으로 세지는 식으로 내가 돈을 쓰더라도 어 조금이라도 강해졌다, 그 느낌을 느끼는 게 좋은데, 얘네는 지금 아래쪽에 초록색이랑 파란색 애들을 키워도 이득되는 게 지금 없어요. payback밖에 안 돼. 얘네 뭐 스탯이 안 오르잖아. 얘네 뭐 레벨을 올려도 의미가 없고 승급을 올려도 의미가 없고, 올렸으니까 그냥 잘했어, 다이아 줄게, 그게 끝이에요. 올린 만큼 payback이 끝이야. 원래 일반적으로 얘네를 의미는 없지만 얘네를 계속 먹어도 이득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구조가 이게 먹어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더 문제가 뭐냐면 얘네를 레벨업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죠? 레벨업을 하다가도 나중에 필요 없어도 아, 레벨업을 한 만큼 이 캐릭터를 키웠으니까 계정이 이렇게 강해지는, 계정 스탯이 올라간다, 그런 이제 이득이 있는데 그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키우다가 쓸모 없어지면은 얘를 지금까지 레벨업을 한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방치형 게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레벨업을 시키잖아? 그러면 내 전투력이 올라요. 얘를 안 써도. 근데 얘를 아무리 레벨업을 시켜도 전투력이 안 올라요. 그죠?
대신에 도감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도감이 오르면 얘 십 찍었다고 오십 다이아를 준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차라리 오십 다이아가 아니라 십 레벨 달성 시 공격력 일 증가 이런 식이면은 여기에다가 투자를 해서 키우겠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결국에 얘네를 먹는 의미가 없어. 밑에 이제 이거 계속 카드 모아가지고 랭크 올라가고 이게 의미가 없어. 게임을 좀 이상하게 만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뭐 던전은 그냥 일반적인 그런 컨텐츠를 답습하는 형태라서 기본 이 회 열쇠 있고 광고 보기로 또 추가로 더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깰 때마다 난이도 일씩 올라가고 내가 깬 난이도까지는 소탕 가능하고 뭐 그런 부분들, 그냥 뭐 방치형 게임에서 항상 정석적인 문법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던전이 짜여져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는 뭐 별로 할 이야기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난이도가 좀 어렵더라고요. 제가 해본 게임들은 좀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한참 동안 그냥 바로 다 깨지거든. 근데 이거 난이도 칠부터 좀 막히더라고. 여기서 또 뭐 조합을 짜야 되는 건지 뭐 속성 상성을 맞춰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좀 낮은 난이도부터 좀 일찍 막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이거는 게임마다 다른 거니까. 그리고 뭐 이제 던전 쪽에 결투장이 있는데 요거는 내가 키운 거, 키운 애들 가지고 그냥 오토 전투하는 거예요. 뭐 이거 별거 없습니다. 자동으로 싸우는 거야, 들어가서. 이게 전부고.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여기도 뭐 랭킹 있고 그래도 돈 써서 키웠을 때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놨다. 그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 결투장도 요즘 모바일 게임의 국룰이죠. 그리고 스킬 뽑기가 있습니다. 캐릭터한테 이제 스킬을 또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스킬들을 사용해서 전투에 좀 더 도움을 주는 식인데, 그냥 뭐 패시브하고 어, 액티브 세 개? 그런데 이제 뭐 딱히 우리가 이제 스킬을 꼈을 때 비주얼적으로 어? 확 달라졌다. 어, 그런 느낌이 드는 어, 그런 부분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 써서 뽑았는데 이제 보는 맛이 별로 달라지는 게 없네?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죠. 그게 이제 이 게임을 전반적으로 관통하는 문제예요. 이게 돈 쓰고 시간 쓰고 해서 뭔가 스펙이 올라가는데 뭔가 이제 막 보고 있는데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 보시면은 이제 리니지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어, 공격 모션 하나를 빠르게 반복하는, 소위 말해서 붕쯔 붕쯔라고 하는 그 모션으로 전투를 하는 게 보이죠? 그게 이제 약간 시그니처기 때문에 여기에도 들어있는데 <laughs> 지금 그거밖에 없어요. 애들 뭐 비싼 돈 주고 뽑아봤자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스킬 조금 쓰긴 하지, 마법사가.
없어. 조금 쓰긴 하는데 뭐 나중에 좋은 거 먹으면 좀 달라지려나요? 그래서 보는 맛이 좀 아쉽다라는 거, 스킬에까지 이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또 여기 있습니다. 이, 어, 엔씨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방치형 게임이고, 방치형 게임에서는 일반적으로 광고를 봐서 보상을 더 얻는 게 일반적인 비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광고 보는 거랑 동시에 광고 제거권을 팔죠. 근데 광고 제거권이 영구 제거가 없습니다. 이십팔 일마다 제거권을 사야 돼요. 근데 이제 이십팔 일짜리 월정액이랑 합쳐놓은 거야. 그래서 월정액을 사면 광고 제거도 해주겠다. 한 번 사서 영구 제거는 없고 이십팔 일마다 무조건 칠천칠백 원 내야 되는 식으로. 내가 다이아가 필요가 없어도 광고 제거를 하기 위해서 칠천칠백 원을 내야 되는 거야. 근데 보통은, 보통은 그렇죠. 돈을 쓸 사람이면 다이아가 필요 없진 않을 테니까 어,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뭐 겸사겸사 같이 이제 끼워 팔기라고 해서 기분이 나쁠 순 있지만 칠천칠백 원 내고 그만한 값어치를 쳐주니까 오케이, 인정할 수도 있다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보통 이제 한 좀 비싸더라도 뭐 이만 원 정도를 내고 영구 제거를 하는 경우도 있죠. 다른 게임들은 일반적으로 영구 제거가 있기 때문에 이만 원 정도 한 번 내고 이후로는 돈을 안 쓰겠다라는 그런 유저들도 많을 거예요. 광고 제거만 해도 볼 수 있는 혜택이 많으니까. 그런데 어, 그런 유저층을 원천 차단하겠다라는 거지. 돈 한 번만 쓰고 돈 안 쓰겠다. 이런 사람들은 필요 없다. 무조건 월마다 결제해. 그리고 다른 결제도 추가로 더해. 약간 그런 이제 너무 공격적인 비엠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좀 맛 좀 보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들면은 돈 더 쓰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이게 너무 조급한 느낌이 좀 들어. 그리고 이제 제가 첫날엔 몰랐는데 <laughs> 이런 게 있어요. 영지가 있거든. 영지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냥 아, 이것도 귀찮은 농장 가꾸기 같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 근데 하루 정도 지나니까 병영이라는 게 생기네요. 그래서 병영을 눌러보니까 공격, 방어 뭐 이런 게 있어요. 조편성 이렇게 들어가면은 공격조, 방어조가 있어. 그래서 이게 뭔가 딱 눌러보면은 탐색을 눌러요. 탐색을 누르면 랜덤으로 상대가 나오거든. 그러면 이 사람을 바로 가기 눌러. 그러면 이 사람을 공격을 하는 거야. 공격을 해서 약탈을 하는 거야. 그럼 약탈을 하면은 여기에 뭐 기록에 뜨겠죠? 여기 로그가 뜨겠지? 그러면 이제 또 그 사람한테 복수를 하고, 복수를 하기 위해서 내 캐릭터를 키우고 이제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또 결국에 리니지스러운 그 요소를 넣어버렸다라는 거야.
참다 참다 저질러 버렸어. 결국에 유저끼리 싸우고 유저끼리 열받아서 거기서 이제 그 분노를 표출하기 위한 스펙업을 하는 곳에서 내가 보따리 상인을 하겠다. 나는 판만 깔아주고 보따리 상인을 하겠다. 지금 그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어, 리니지 모바일 그리고 온라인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잘 안 됐는데, 그래서 아 우리가 그런 거 안 만, 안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laughs> 해놓고, 그래 일단 방치형 해가지고 혼자서 사냥하고 이렇게 진행하는 것까지 좋아. 근데 여기서 여기서 또 한 번 해버렸네. 그래도 우리가 리니지인데, 그래도 리니지인데 뭐 이거 한 번 정도 요런 거 조금 정도는 괜찮잖아. 여기서 우리가 경쟁심을 느껴가지고 장사 좀 해먹을 수 있잖아. 지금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일종의 이게 뭐 이 게임의 특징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요거에서 판단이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영지를 가꾸고 성장시키고, 그리고 이 영지를 보호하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지금 이 일련의 과정 자체가 이 게임에 있어서 완전히 무시해도 될 정도로 비중이 낮은 요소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여기 뭐 연금술이나 이런 거 보시면 여기 엘릭서 파편을 모아가지고 또 이것도 스펙업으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각종 스펙업 재료들도 많이 나와요. 이 영지 가꾸는 게 되게 나중 가면 또 중요한 요소가 되고, 그래서 여기서 또 뭐 혈맹 들어가가지고 혈맹들끼리 이렇게 또 공격하고 방어하고 또 뭐 그런 식이 될 것 같은데, 뭐 다른 게임이라면 좀 지켜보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지만, 결국에 이 저니 오브 모나크는 리니지 아이피 대놓고 이렇게 리니지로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많은 사람들이 멈칫 혹은 게임 삭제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는 포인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니 오브 모나크 저도 뭐 많이는 안 즐겼는데 제가 뭐 해본 부분까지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일단은 방치형 게임 치고 어, 비주얼적으로 좀 아쉽다. 캐릭터의 비주얼이나 아니면 이펙트 같이 이렇게 보는 맛들을 잘 보여주지 못하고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거 이외에 진행 자체는 그냥 방치형 게임의 그런 일반적인 그런 루트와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성장이 더 쉽냐 어렵냐는 뭐 이 게임의 특징일 거고, 뭐 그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평가가 또 갈리겠지만, 뭐 아직까지는 완전히 극초반 부분이긴 합니다만 아직까지는 뭐 크게 뭐 막히는 부분은 없고요. 뭐 저도 이제 방송에서 조금 하면서 몇몇 시청자분들이 이야기한 것을 바탕으로 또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뭐 지금 뭐 천 층까지 가셨다, 무과금으로, 뭐 그런 이야기도 있는 거 보면은 아, 성장 자체가 이제 금방금방 그래도 어느 정도 뚫리겠구나, 그런 생각이 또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비엠이 약간은 굳이 이렇게 했어야 됐나라는 생각이 드는 약간은 그런 짜치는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조금 눈에 보인다라는 거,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고, 그리고 이제 영지 관리를 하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일종의 에스엘지 같은 요소가 있어요. 이제 누군가를 이렇게 공격하고 누군가에게 공격을 받고 내가 방어를 해야 되고 뭐 이제 그런 약간의 그 스트레스가 생길 수는 있다라는 거겠죠. 결국에 리니지는 유저끼리 싸우고 적대하고 또 유저들 간의 동맹을 만들고 결국에 이제 그런 가장 핵심적인 그런 요소에서는 끝내 완벽하게 벗어나지는 못했다. 그래서 저니 오브 모나크 뭐 일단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리니지를 좋아하는, 하지만 현재 나와 있는 리니지 게임을 즐기기에는 너무나도 부담되는 그런 유저층을 노리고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런 유저층들이 얼마나 있을진 모르겠어요. 그래서 딱 게임이 그래요. 리니지를 좋아하고 리니지 스타일을 좋아하고 리니지 아이피를 좋아하지만 현재 모바일에 나와 있는 그런 리니지들, 그런 것들을 하기에는 힘들다. 그런 분들. 그리고 이제 뭐 리니지가 좀 이미지가 안 좋은 이미지가 먼저 떠올라서 그렇지, 어쨌든 간에 이 게임은 중세 판타지, 중세 판타지를 바탕으로 이렇게 캐릭터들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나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픽 자체는 그래도 뭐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보는 맛이 없어서 그렇지 그래픽이 나쁜 건 아니야. 나름 매력을 느끼고 재밌게 즐길 수 있을 만한 요소들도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좀 그거는 있어요. 이 게임이 나오기 전에 광고를 엄청 하더라고. 광고를 엄청 하고 막 유명한 배우도 이렇게 광고에 출연해가지고 또 뭐 멋있게 광고도 찍고 뭐 그러던데, 근데 게임을 해보고 난 이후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정도까지 돈을 써서 광고를 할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냥 그 정도 생각은 들었어요. 여타 그런 게임들도 뭐 연예인 마케팅을 많이 하지만 뭐 헐리우드 배우잖아. 그렇게까지 돈을 쓴다고? <laughs> 어, 그게 좀 신기했어. 그래서 저니 오브 모나크 아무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